자, 시작합시다. 자, 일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 넘어가는 밤입니다. 자, 오늘 뭐 엔비에이 경기 있고 여덟 경기, 그리고 유로파리그 열여덟 경기 이제 마지막 라운드 열리죠. 어제처럼 챔피언스 리그처럼 이제 십육 강 갈 팀이랑 떨어지는 팀 이제 결정이 납니다. 어제 뭐 유로파, 아, 어제 챔피언스 리그 한번 복귀해 보면 확실히 동기부여 있는 팀들이 홈에서 약팀이지만 강팀을 잡아내는 경기가 꽤 있었어요. 오늘 경기도 아마 그런 양상이 어느 정도 재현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이제 생각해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기 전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축구. 자, 제가 본 거는 요 정도 보셨나요? 두두두 보시고 참고하시고, 마찬가지로 이십사 위까지는 일단 십, 아, 구 위부터 이십사 위까지는 플레이오프 치릅니다. 이십오 위부터는 탈락하고 이십오 위부터 삼십육 위까지는 이미 탈락한 팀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팀들은 동기부여 좀 셉니다. 그리고 뭐 구 위, 십 위, 십일 위, 십이 팀들도 다이렉트 가기 위해서 좀 더 세게 힘을 줄 거고, 그리고 뭐 오, 육, 칠, 팔 위 팀들도 오, 육, 칠, 팔 위 팀들도 어느 정도 다이렉트 가기 위해서 승점을 어느 정도 지키려고 하겠죠. 그죠? 잘 참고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표가 필요하시면 후원하세요. 자, 오늘 주간, 아, 지금 뭐 애매하긴 한데 제가 주간을 어떻게 갔냐면, 어, 참 오늘 주간을 뗀뗀하게 갔습니다. 응? 어떻게 갔냐면, 어, 안 보이지? 이건가? 이러고 갔어요. 삼성 영마헨이랑 그리고 한전오버 지에스 언더인데 이거 뭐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어, 한전 잘함. 어, 한전 잘함 오버 뜨겠네. 그죠? 한전 오버 뜨겠네. 흥국도 오 세트, 하씨, 오 세트 갈라나? 아씨, 언더 봤었는데. 삼성 다 애매합니다 지금. 뭐 됐으면 좋겠습니다. 됐으면 좋겠고. 자, 이제 우리 느바 봅시다. 느바.
자, 느바 필라델피아와 새크라멘토 경기부터 시작할게요. 자, 둘 다 뭐 그건 아니에요. 그 back-to-back은 아닙니다. back-to-back은 아니고 이 경기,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일단 요거부터 좀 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드렸습니다. 사천삼백 님. 자, 필라델피아 새크라멘토. 필라델피아가 극정배예요. 극정배. 그리고 새크라멘토는 완전히 뭐 개역배고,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그냥 새크라멘토가 육 연패입니다. 사보니스가 복귀하고 난 뒤에 좀 더 좋아질 줄 알았는데 여섯 번 나와서 여섯 번 다 졌어요. 이상한 사람 새끼 아닙니다. 그 새끼도 그것도 참 답이 안 나오죠. 얘 벌써 마음이 뜬 것 같아. 얘 뭐 이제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이제 유-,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얘는 뭐 옮기려고 마음을 먹었는지 팀을 좀 떠나 있는 마음이 뜬 그런 느낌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오늘 어제 경기에서 조지가, 폴 조지가 엄청난 활약을 했고, 엠비드와 폴 조지가 확실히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졌어. 그죠? 맥시가 꾸준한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레이팅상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최근 팩트로 비교해보면 필라델피아가 압도적으로 앞섭니다. 새크라멘토가 육 연패기도 하고, 더군다나 내일 경기는 이제 웨스트브룩이 회색깔이에요. 웨스트브룩이 나이도 많은데 굳은 일 되게 많이 해주고 이기려고 하는 의지가 아마 새크라멘토에서는 가장 큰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내일 만약에 웨스트브룩이 안 나온다. 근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웨스트브룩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보통 회색깔 뜨면 안 나와요. 이 선수 웬만하면은 그 경기를 뛰려고 하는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회색이 떠 있으면 진짜 몸이 안 좋은 거야. 근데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좀 높아 보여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웨스트브룩이 안 나오면 필라델피아가 쉽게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필라델피아 승은 확실한데 마헨을 갈지 안 갈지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거 마헨 핸디캡이 점수가 십일 점 오입니다. 십일 점 오 만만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 승은 맞는데 마헨을 갈지 안 갈지는 고민을 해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헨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아. 새크라멘토가 사람 새끼가 아니라서 마헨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워싱턴과 밀워키 경기입니다. 자, 워싱턴, 제가 직전 경기 워싱턴 이긴다고 해가지고 워싱턴 프렌에 프렌 프렌 해가지고 먹었죠.
이프렌 가서 워싱턴이 이겼습니다. 심지어 그 경기 역배 뛰었죠. 제가 그때 올킬 했었는데 워싱턴이 이겼고, 밀워키도 지금 쿰보가 뭐 마이애미로 간다, 뉴욕 닉스로 간다, 골스로 간다 말 많죠. 내일 또 쿰보 안 나오고, 그죠? 그리고 캡포즈도 안 나오고 일, 이 옵션 다 빠진 상태로 좀 만만한 워싱턴을 만납니다. 만나고 뭐 배당은 뭐 쿰보가 빠졌다고 해도 워싱턴의 경기력이 워낙 안, 나, 안 나오는 관계로 밀워키가 정배예요. 다만 워싱턴이 올 시즌에 벌써 밀워키랑 세 번 붙었는데 워싱턴이 이 승 일 패 했습니다. 쿰보가 나온 경기에서도 이긴 경기가 있을 만큼 밀워키를 만나면 살짝 경기력이 올라가는 그런 감도 있어요. 레이팅상 비교해봐도 큰 차이 안 난다. 백십이 대 백십삼. 최근 팩트로 비교하면 조금 차이가 나지만 어쨌든 밀워키에 쿰보가 안 나왔다면, 안 나온다면 워싱턴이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연패도 끊었고, 보통 뭐 연패 끊고 나면은 한 이 연승 정도까지 하는 게 뭐 축구라든지 농구라든지 야구라든지 좀 공통적인 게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장줄 끝나면 반대로 이제 한 두 번, 세 번 정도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워싱턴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 기준점 이백이십오 점 오인데 오버 볼게요. 오버. 자, 다음 시카고와 마이애미입니다. Back-to-back이에요. Back-to-back. 시카고는 오늘 경기에서 졌죠. 인디애나 상대로 사 쿼터에 참사가 났습니다. 사 쿼터에 십이 점이 뒤집혔어요. 십이 점, 십 점 정도 뒤집혔습니다. 인디애나가 삼 점 때리면 다 들어갔어요. 그 경기에서. 그래서 인디애나, 아, 시카고는 분위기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마이애미도 최근에 경기력 그렇게 안 좋은 올랜도 상대로 홈에서 잡혔습니다. 둘 다 기분 안 좋아. 많이 안 좋은 상태예요. 그죠? 그리고 이 팀들이 시즌 한 이, 삼십 경, 삼십 경기 정도까지 했을 때 기준으로 페이스가 일 등, 이 등 팀이었습니다. 근데 마이애미는 아직까지 일 등을 유지하고 있는데 시카고는 최근 열 경기 기준으로 거의 중위권 수준 떨어졌습니다. 페이스가 떨어진 거죠. 체력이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시카고는. 그죠? 기디가 복귀해서 뭐 경기력이 올라가는 경기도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에너지 레벨은 조금 빠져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레이팅은 백이십일 대 백십팔로 시카고가 앞서는데 최근 팩토로 비교해보면은 반대로 마이애미가 좀 더 앞선다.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로 접근하는 건 좀 애매합니다. 애매하고 마이애미가 여전히 페이스 빨리 유지하고 있고 시카고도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달리는 팀, 원래 달리는 팀이었어요, 시카고도. 그렇다면 얘들 내일 경기 back-to-back이긴 하지만 서로 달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기준점 이백사십삼 점 오, 제 계산상 이백삼십구예요. 살짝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서로 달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백사십삼 점 오 오버 쪽으로, 승패는 애매하다. 오버 쪽 추천드립니다. 다음 애틀란타와 휴스턴, 얘들도 back-to-back이에요. 오늘 제가 휴스턴이 오마헨 했으면 승오패 삼 등 했겠죠. 그럼 삼 등 한 장에 사 등 네 장 해가지고, 아, 사 등 세 장 해가지고 한 칠, 팔십만 원 됐을 건데, 그죠? 이 새끼들 사 쿼터에 놀더라고. 휴스턴의 문제는 일단 슈터가 없는 점이랑, 슈터가 그 셰퍼드가 있는데 걔가 나오면 공격 삼 점 좀 들어가는데 반대급부로 점수를 내줘야 됩니다. 포지션에 헌팅을 당해서 키가 너무 작아서 상대가 걔만 꼬릅니다. 그래가지고 점수를 많이 줘. 많이 넣는 데서 많이 줘요. 그래서 크게 뭐 효율이 떨어진다고 봐야 되죠. 근데 오늘도 그 탐슨한테 삼 점 찬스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걔 자기 삼 점 너무 자신감이 없다 보니까 삼 점을 못 던져. 그래서 듀란트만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사 쿼터에. 듀란트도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야투율도 사 쿼터 가면 점점 점점 떨어집니다. 거기다가 오늘 back-to-back이다. 상대도 애틀란타도 back-to-back이긴 하지만 서로 back-to-back이라면 더 불리한 쪽은 휴스턴이에요. 그죠? 어쨌든 애틀란타는 홈으로 돌아와서 back-to-back이고 휴스턴은 원정으로 오면서 back-to-back이고, 그리고 듀란트는 나이가 너무 많다. 에이스 나이가 너무 많아요. 회복력이 안 좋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이 경기는 rating상 애틀란타가 일 점 정도 앞서고 최근 팩터가 휴스턴이 좀 더 앞서긴 하지만 애틀란타가 이 점 농구 지리멸렬하게 비비겠죠. 비비다 보면 체력 빠진 휴스턴이 조금 버거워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는 애틀란타 역배지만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애틀 프렌에 이백이십육 점 오 언더 보겠습니다. 제 계산상 이백이십삼인데 기준 좀 높아요. back-to-back인데 언더 추천드려요. 다음 이제 댈러스와 샬럿 경기입니다. 자, 샬럿 back-to-back, 댈러스 back-to-back. 댈러스 오늘 제가 그 미네소타한테 질 거라고 했죠. 오늘 플래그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뭐 미네소타가 시원하게 그냥 프렌, 아, 마헨 했고, 샬럿도 멤피스 만나가지고 주전들 막 돌려가면서 푸근하게 그냥 마헨 했습니다. 그죠? 댈러스의 플래그가 이번 경기도 안 나올 가능성이 오 대 오다.
맞죠? 클레이 탐슨도 최근에 분위기 좋았는데 내일 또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크리스티가 컨디션이 되게 좋았는데 다시 다 자기 자리로 돌아온 그런 느낌이라서 플레이가 만약에 내일도 안 나온다면 댈러스 내일 경기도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플레이가 나온다면 비비는 그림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플래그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실히 확인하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안 나오면 샬럿 마헨, 나오면 패스하십시오. 안 나오면 마헨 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덴버와 브루클린. 자, 덴버, 브루클린 둘 다 지금 빠지는 선수가 너무 많아요. 덴버는 근데 최근에 계속 빠지는 상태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빠진 스쿼드가 적응이 된 상태고, 브루클린은 확실히 마포주가 터지지 않으면 득점력이 너무 떨어져요. 직전 경기 어쨌든 마포주가 점수를 삼 점을 열 개 던져서 여섯 개 넣었어요. 삼십육 득점을 했고, 그래서 백 점 살짝 넘게 됐는데, 만약 마포주마저 안 터진다면 내일 디오민도 안 나오기 때문에 점수가 훨씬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포주가 나올, 그 잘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가 이 팀의 관건이고, 다만 둘 다 페이스가 이십구 등, 삼십 등이에요. 덴버는 원래 페이스가 이렇게 느린 팀이 아니었습니다. 요키치가 빠지면서 페이스가 많이 떨어지게 됐고, 브루클린은 원래 페이스 좀 빨랐는데 수비를 강화하는 과정에서 왔다 갔다, 그러니까 백코트 하는 게 되게 느려졌어요. 속공도 안 하고. 그래서 수비는 강해졌다. 그죠? 근데 덴버가 삼 점 확률이 엄청 높아요. 잘 던지진 않지만 덴버가 요키치 빠지고 주전선수 빠진 가운데서도 이 정도 할 수 있는 건 삼 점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결장자가 많긴 하지만 결장자가 서로 많다면 그동안 덴버는 결장자 많은 농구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덴버가 유리한 게 맞고, 그죠? 그리고 기준점이 이백십이 점 오지만 얘들 최근에 농구하는 거 보면 점수가 너무 많이 안 나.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승패는 덴버가 유리하긴 하지만 이거 브룩 냄새가 조금 나. 이게 칠 점 오예요. 칠 점 오. 덴버가 강팀이랑 붙어도 좀 비비긴 하는데 약팀이랑 붙어도 이 지금 너덜너덜한 스쿼드로 확실하게 압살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겨도 이 점 차로 이기고 막 그래. 그래서 이번 경기도 덤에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경기도 덴버 승보다는 브루클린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피닉스와 디트로이트. 자, 피닉스는 부커가 없으면 삼 점도 안 들어가져요. spacing에서 되게 약점이 생깁니다. 그죠? 오닐과 알렌과 그리고 길레스피는 삼 점 거의 일변도로 보시면 돼요. 간혹가다 오닐이랑 알렌은 이제 골밑도 파긴 하는데 주로 삼 점만 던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점은 팔 수 있는 선수는 부커랑 그리고 브룩스 정도인데, 브룩스는 정확도가 살짝 떨어지죠. 그리고 딜런 브룩스인데 빌런 짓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테크니컬 파울도 많이 먹고 팀 분위기 망치고 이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부커가 없으면 삼 점 슛이 전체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심지어 내일은 올 시즌 히트 상품 길레스피마저 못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여. 그죠? 디트로이트가 풀, 풀 멤버예요. 풀 멤버. 선수들 뭐 스쿼드 되게 두텁고 누가 나와도 매치업에서 피닉스를 압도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이 경기는. 그래서 이 경기는 부커가 안 나온다면 디트로이트 승을 보는 게 맞고, 내일 만약에 길레스피랑 제일런 그린까지 안 나온다면 디트로이트 마행까지 가는 것도 저는 좋아 보여요. 그죠? 이건 디트로이트 승에 이백십육 점 오 언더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피닉스도 득점력이 떨어져 있고 디트로이트도 그렇게까지 페이스가 빠른 팀은 아니에요. 삼 점도 많이 안 던지고 이 점 농구 많이 한 팀이라 이백십육 점 오 다소 기준점이 낮아 보이긴 해도 언더 쪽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미네소타와 오클라호마. 미네소타는 back-to-back, 오클라호마는 뭐 하루 쉬었어요. 자, 미네소타 오늘 경기 기분 좋게 이겼죠. 내일 이제 얘들 두 번 붙었어요. 한 번씩 홈에서 자기들이 이겼고, 미네소타의 앤트맨이 스가에게 살짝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실력은 확실히 스가가 더 좋긴 한데 앤트맨이 오클라호마랑 붙을 때 아, 전투력이 조금 상승하는 면이 있어요. 그죠? 확실히 체력 면에서 오클라호마가 더 유리하고, 더군다나 이번 경기에 트윈 타워를 가동할 수가 있습니다. 홈그랜 혼자서 이제 욕 빠지게 이제 했었는데 내일 경기에서는 하텐슈타인까지 복귀를 한다. 그래서 미네소타의 뭐 랜들과 고베어 상대로 웬만큼 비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미네소타 back-to-back이기 때문에 미네소타가 홈 경기라고 해도 오클라호마가 이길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기준점 이백이십육 점 오 대 언더 쪽으로 볼게요. 둘 다 삼 점 잘 들어가면 오버겠지만 아, 잘 모르겠습니다. 얘들 붙으면 좀 찐득찐득하게 가는 면이 있어. 언더 쪽으로 보고 승패는 오클라호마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마헨을 보기에는 아, 이거 원정이라서 살짝 애매한 면이 있다. 오클라호마 승에 언더 쪽으로 추천드릴게요. 자, 질문 있으신가요?